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퇴근하니 문이 닫힌 투표장. 소외된 우리 마음 모를 거야.
투표시간 연장 참정권을 보장해줘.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퇴근을 해도 투표장은 열려있어. 사랑도 우정도 그 안에 담겨있네.
내 학교의 미래 우리들의 세계 다같이 투표합시다.
우리들의 꿈, 우리들의 세상이, 우리들의 꿈, 우리들의 미래가, 우리들의 꿈, 우리들의 세상이, 우리들의 꿈, 우리들의 미래가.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1, 2, 3, 4, 5, 6, 7, 8. 오른쪽으로 7, 8. 하트. 1, 2, 3, 4, 5, 6. 박수. 1, 2, 3, 4, 5, 6. 왼쪽 하트. 손가락. 1, 2, 3, 4, 5, 6. 박수.
퇴근하니 문이 닫힌 투표장 소외된 우리 마음 모를 거야.
오른쪽 2, 3, 4. 둥글게 2, 3, 4. 왼쪽 2, 3, 4. 둥글게 2, 3, 4.
투표시간 연장 참정권을 보장해줘.
오른쪽으로 1, 2, 3. 박수. 왼쪽 한 번 더. 3, 4, 5, 6, 7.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1, 2, 3, 4, 5, 6, 7, 8. 오른쪽으로 7, 8. 하트. 1, 2, 3, 4, 5, 6. 박수. 1, 2, 3, 4, 5, 6. 왼쪽 하트. 손가락. 1, 2, 3, 4, 5, 6. 박수.
퇴근을 해도 투표장은 열려있어. 사랑도 우정도 그 안에 담겨있네.
오른쪽 2, 3, 4. 둥글게 2, 3, 4. 왼쪽 2, 3, 4. 둥글게 2, 3, 4.
내 학교의 미래 우리들의 세계 다 같이 투표합시다.
오른쪽으로 1, 2, 3. 박수. 왼쪽 한 번 더. 3, 4, 5, 6, 7.
우리들의 투표 우리들의 세상이 우리들의 투표 우리들의 미래가 우리들의 투표 우리들의 세상이 우리들의 투표 우리들의 미래가.
오른쪽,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오른손, 왼손, 크로스. 오른쪽, 왼쪽, 오른손, 왼손, 크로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첫사랑처럼 짜릿한 기분 투표할 거야.
1, 2, 3, 4, 5, 6, 7, 8. 오른쪽으로 7, 8. 하트. 1, 2, 3, 4, 5, 6. 박수. 1, 2, 3, 4, 5, 6. 왼쪽 하트. 손가락. 1, 2, 3, 4, 5, 6. 박수.
투표할 거야. 저 사람처럼 잘못한 일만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투표할 거야. 저 사람처럼 잘못한 일만 투표할 거야.
박수. 왼쪽, 오른쪽, 왼쪽. 5, 6, 7, 8. 오른쪽 앞에, 왼쪽 앞에, 손가락 3, 4, 5, 6, 7, 8.